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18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날마다 새로워지는 일상. 세월이 쏜살같이 흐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활시위를 떠나 날아가는 화살처럼 빠르게 흘러간다는 의미입니다. 하루하루는 더딘 것만 같은데 돌이켜보면 세월이 정말 빠르게 지났음을 실감합니다. 생기 있고 팔팔했던 젊은 날도 금세 지나 얼굴엔 주름이 지고 이마도 넓어집니다. 항상 청춘일 것만 같은데 중년을 지나 노년을 향해 갑니다. 사람은 태어난 순간부터 조금씩 낡고 시들어갑니다. 세월 앞에 장사 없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세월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 아무리 방부제 미모니 동안 피부니 해도 결국엔 나이 들고 늙어갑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예외가 아닙니다. 예수 잘 믿는다고 세월이 무색하고 무병장수할까요? 그건 단지 우리의 바람일 뿐입니다. 오히려 믿음의 길은 힘들고 어려운 십자가 고난의 길입니다. 고난은 육신을 지치고 피곤하게 합니다. 예수 잘 믿는 사람도 세월의 흐름에 따라 나이 들고 늙어갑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이 땅의 영광에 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 주신 새 생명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봅니다. 낡아지지 않고 썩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이 땅에서의 고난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주께서 원하시면 기꺼이 낮아지고 가난해지며 이웃을 위해 손을 내밉니다. 사도 바울은 주께서 이런 사람과 함께 하시기에 그분 안에서 날로 새로워지는 회복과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됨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점점 낡아져 사라지는 이 땅의 허무한 영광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은혜를 바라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를 위해 인내하며 예수를 위해 손해보고 예수의 이름으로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 이 땅에서는 고난 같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영광입니다. 낡아져가는 겉사람이 아닌 우리와 함께 하셔서 속사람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썩어질 육신의 것에 매여 살지 않게 하옵소서. 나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회복과 생명을 누리는 일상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의 일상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